안녕하세요. 클라라의 클린키친입니다. 오늘은 참치캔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참치샐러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반적인 마요네즈에 버무린 참치 샐러드는 아니고요. 어, 요거트와 아보카도를 섞은 소스에 참치와 또 아삭아삭한 간단한 채소를 섞어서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아보카도를 반으로 잘라서 그 안에 이렇게 보트 모양으로 좀 담아 볼 거예요. 물론 빵 사이에 껴서 참치 뭐 샌드위치로 드셔도 좋고요. 좀 더 가볍게 드시려면 어, 상추 위에 얹어서 이렇게 싸 드셔도 참 괜찮아요. 어, 크래커에 살짝 얹어서 스낵으로 드셔도 좋고, 또 저탄수화물 식단 하시는 분들은 아보카도랑 이렇게 드시면 정말 에너지도 나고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참치캔 하나를 따서 기름이나 물을 최대한 빼주세요. 물에 들어있는 참치는 좀 비린 경우가 많은데 소스 버무려서 샐러드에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샐러리 큰 줄기는 삼분의 이 정도, 작은 건 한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작게 썰어주세요. 채소는 있는 걸로 이것저것 사용해 보셔도 좋지만 샐러리는 꼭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삭한 식감과 상큼하고 쌉쌀한 맛이 참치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좋은 개운한 맛도 주거든요. 양파는 생으로 먹기 가장 좋은 붉은 양파로 한두 tablespoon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좀 매운 양파밖에 없으시면 찬물에 살짝 담갔다가 준비해 주세요. 양파가 좀 부담스러우시면 쪽파 사용하셔도 좋아요. Fresh 허브를 한 가지 넣어줄 거예요. 보통은 파슬리를 많이 넣었었는데 오늘은 집에 실란트로 고수잎이 있어서 이걸 사용해 보려고요. 차이브 같은 허브 있으시면 그런 거 써보셔도 좋아요. 채소는 이렇게 간단히 세 가지만 넣어볼 거고요. 아보카도 준비해 볼게요. 아보카도는 굉장히 어두운 녹색을 띨 때까지 잘 익히셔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약간 강하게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정도이고 끝에 꼭지가 쉽게 떨어져요. 씨를 중심으로 칼을 돌려가면서 반으로 잘라주시면 돼요. 속살이 진짜 예쁘게 부드럽게 잘 익었는데 이렇게 잘 익고 깨끗한 아보카도 잘랐을 때 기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칼로 씨앗을 살짝 찍은 후에 돌려서 빼시면 되는데요. 안 익은 아보카도는 씨앗이 잘 분리가 되지 않아요. 살도 너무 단단하고 맛도 없고 그러니까 아보카도는 꼭 익혀서 드세요. 샐러드 넣을 공간을 넓혀주기 위해서 중간 부분을 수저로 살짝만 파내볼게요. 소스에 저 아보카도 살을 섞어줘야 하니까 꼭 조금이라도 해주셔야 되고요. 정해진 양은 없고 반 개당 한 수저 나올 정도로만 살짝 해주세요. 포크 뒷면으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으깨주시고요. 여기에 무가당 요거트, 디종 머스터드, 소금, 후추, 마늘가루, 라임즙까지 넣어주시면 돼요. 레몬즙 사용하셔도 좋고요. 마요네즈가 안 들어가니까 머스터드나 마늘가루로 감칠맛도 좀 넣, 내주셔야 돼요. 참치에 보통 간이 좀 있지만 아보카도랑 함께 퍼서 먹어야 되니까 소금도 저 정도 넣는 게 간이 괜찮더라고요.
이제 모든 재료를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완성이에요. 아보카도의 크리미한 질감과 맛이 요거트랑 만나면 마요네즈처럼 부드럽지만 훨씬 가볍고 깔끔한 소스가 돼요. 개인적으로는 샐러리를 충분히 넣는 게 제 입맛엔 너무 맛있고요. 항상 넣던 파슬리 대신에 이번에는 고수잎을 넣었는데 파슬리만큼이나 여기 잘 어울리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보카도 보트에 수북히 예쁘게 담아보시고요. 샐러드 양은 만든 만큼 저기 네 개에 다 들어갔어요. 맛도 있지만 보기에도 너무 예쁜 튜나 샐러드 아보카도 보트가 완성이 되었어요. 작지만 영양가가 골고루 갖춰졌고 가벼워서 아침, 점심, 저녁 어느 끼니에나 드셔도 좋은 메뉴예요. 간단한 재료와 몸에 좋은 소스를 사용해봤으니까 꼭 만들어 보시고요. 오늘도 제 영상에서 건강식을 위한 아이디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